어떻게? 아픈 거 얘기해도 보험사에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. 이 설계사가. 소문이 나겠죠. 야, 저 사람한테 가면 가입시켜줘. 네, 안녕하세요. 김영춘 팀장입니다. 와! 보험사기 2탄 이어서 처음에는 이제 뭐 사망보험금, 상해 사고로 인한 보험사기를 알아봤는데, 오늘은 고지 의무에 관한 보험사기. 사실 이거는 이제 보험사기라기보다는 고지 의무 위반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정확하긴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고지 의무가 뭐냐, 보험을 가입하는 가입자면은 보험회사에다가 중대하게 알릴 의무들이 있어요. 뭐 직업 같은 거, 거짓말하면 안 되겠죠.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럼 보험료가 조금 더 올라가거든요. 다치는 쪽으로 올라가요. 보험료를 좀 줄이기 위해서 내가 사무직 일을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 저렴하게 가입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나중에 추후에 이 고지 의무 위반으로 인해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. 직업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 현재 몸 상태예요. 예전에 병력 다 얘기를 하면 되고요. 5년 안에 뭐 입원을 했다거나 수술을 했다거나 이런 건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되고요. 무슨 진단을 받은 적이 있다, 30일 이상 약 투여한 거, 지금 계속 약을 먹고 있는 게 있다, 이런 거 있으면은 다 얘기를 하시면 돼요. 다 얘기를 하면 나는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러면 책임이 누구한테 가요? 설계사. 이 고지 의무를 위반하게 되는 경우들이 꽤나 많아요. 제일 많은 거는 이걸 얘기를 하면 보험 가입이 안 될까봐 걱정을 하셔서 그런 분들이 있는데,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한들 나중에 추후에 불이익 당합니다. 얘기를 해서 안 된다 그러면 하지 마시고, 보험사마다 또 달라요. 또 다른 보험사에 얘기를 해보면 받아준다고 하는 데가 있어요. 고지 의무를 얘기를 안 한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? 한번 예를 들면은 어떤 검사를 받았는데 용종이 있었어요. 의사 선생님이 용종이 이제 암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, 좀 위험한 용종이었다라고 하고 그걸 제거를 했어요. 용종 제거가 수술이거든요. 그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, 보험을 가입을 할 때. 실제로 그 용종 제거한 이제 얘기를 하면, 뭐 암 진단금을 가입을 하면 대장에 용종이 있었어, 그럼 대장암은 나중에 뭐 보장을 안 한다, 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얘기를 안 하고 가입을 하는 거예요. 그런 일이 발생하면 그걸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못 받는 것도 중요한데 보험을 해지를 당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때까지 뭐 혜택 받았던 것도 돈 다 돌려달라 할 수도 있고. 사기죄로도 성립이 되냐? 보통은 사기죄로 일단 고소를 잘 안 해요, 보험회사에서. 왜? 이미 보험료 받아먹고 보험금 뭐 준 게 있으면은 이걸로 인해서 이때까지 줬던 거 다 다시 돌려달라, 다시 돌려받고, 그리고 보험 해지시키고 손해본 게 없잖아요. 오히려 이득을 받죠. 근데 가끔 보험회사에서도 너무나 이 사람은 애초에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나를 기망하고 가입했다라고 생각이 들면 사기죄로 고소할 수도 있습니다. 명백하게 용종을 뗐는데 그 얘기를 안 한 거는 불순한 의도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실제로 지금 암 진단을 받았는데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암보험을 가입을 하는 거예요. 설계사한테도 얘기 안 하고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. 그리고 한 1년 뒤에 다른 병원, 좀 치밀하죠. 저 멀리 지방까지 가가지고 검사를 맡아서 암에 걸렸대서 제가 암이에요? 하면서 연기를 하면서 이제 진단금을 받으려고 했다. 그러면은 조사 나갑니다. 이거. 예. 큰 돈 나가는 거잖아요. 걸리면 진짜 큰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대한 고지 의무를 꼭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도 가입 안 되냐? 아니에요. 뭐 유병자로 가입을 한다거나 보험료를 조금 더 내는 할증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부담보 몇 가지는 보장을 안 해주겠다 해서 뭐 가입도 가능하니까 어쨌든 거짓말하고 가입하면 손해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내가 보험 가입할 때 분명히 뭔가 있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보험 가입이 잘 됐다 이러면 설계사가 얘기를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꼭 알려야 하는 게 또 이륜차, 오토바이라고 그러죠. 오토바이를 내가 만약에 타고 있거나 하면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. 말씀을 안 했다. 그 사고로 인해서 보장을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 계속 타고 있거나 뭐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우연히 그냥 한 번 정도, 아버지가 치킨집을 하시는데 배달 오늘 한 번만 좀 도와달라 해서 진짜 거의 안 타는데 한 번 이렇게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. 그런 경우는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제 제 고객도 그렇게 해서 받았고요. 약관에 나와 있어요. 고객님들이 고지 의무를 위반한 경우도 있지만 설계사가 위반한 경우도 있습니다. 조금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보험을 가입을 하려고 하니까 다 안 되는 거예요. 이 사람한테 얘기도 안 되고 저 사람한테도 얘기도 안 되고 그럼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소문이 나는 거예요. 저 사람에게 가면 보험을 가입을 시켜준대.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사람들은 달콤한 유혹에 약하잖아요. 왜 가입시켜주는지를 확인을 안 하고 설계사는 이제 거짓말하겠죠. 내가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입이 되는 거다. 저 설계사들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다. 지가 사기꾼이면서. 그렇게 해서 가입을 다 시켰어요. 어떻게? 아픈 거 얘기해도 보험사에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. 이 설계사가. 소문이 나겠죠. 야, 저 사람한테 가면 가입시켜줘. 최근에 보험 가입하려고 알아봤어? 나 유병자로 해야 된대. 저 사람한테 가면 유병자 안 해도 돼. 가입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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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입해서 돈을 엄청 많이 버셨던 분이 있는데 하나하나씩 터지기 시작하죠. 고객분들이 좀 몸이 안 좋아서 뭘 청구를 하면 못 받게 되고, 나 다 얘기했는데요. 저 사람이 그냥 된다고 했는데요. 해도 보험회사에서 주겠어요? 안 주죠. 예, 일단은. 아니 뭐 저 설계사한테 받으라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설계사 또 나중에 보험회사에 벌금을 내고 금감원에도 벌금을 내고 뭐 하다 보니 자기가 번 돈보다 훨씬 더 마이너스가 많이 나서 빚이 생겨서 결국에는 자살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설계사도 마찬가지고 보험 가입자분들도 그렇고 고지 의무를 지키셔서 가입을 하시는 게 서로서로가 좋습니다. 근데 내가 고지 의무를 다 지켰는데도 불구하고 보험회사에서 큰 돈이 나갈 것 같아서 보험금을 지급을 하지 않는 거는 이건 보험회사에서 잘못한 거거든요. 그럴 때는 금감원에 신고를 하신다거나 하셔서 보험금을 꼭 다 받으셔야 됩니다. 네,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는 보장담보가 있어요. 이걸로 인해서 거짓말을 해서 보험금을 받은 내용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